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Every part of Scripture is God blessed and useful one way or another, showing us truth, exposing our rebellion, correcting our mistakes, training us to live God's way. 하나님 웃음소리 신약전서 사도행전 열 번째 시간입니다. 십 장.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었으니 이탈리아 군대의 백명 부대장이라. 그와 그의 가족들은 독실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며 그는 궁핍한 자들에게 너그럽고 하나님께 항상 규칙적으로 기도하였더라. He and his family were devout and God-fearing. He gave generously to those in need and prayed to God regularly. 어느 날 오후 약 세 시쯤에 그는 환상 중에 명백하게 하나님의 천사를 보았는데 그 천사가 그에게 다가와서 말하기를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는 두려움 속에서 천사를 바라보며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하니 천사가 말하기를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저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묵고 있는데 그 집은 해변에 있느니라 하더라. 그리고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자기를 시중드는 자들 중에서 경건한 병사 하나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 일을 다 말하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떠나 그 성읍에 가까이 왔었을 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때는 제육 시쯤 되었더라. 그가 시장하여 무엇을 먹고자 하매 음식이 준비되는 동안에 그는 비몽사몽에 빠졌는데 그는 하늘이 열리고 큰 보자기 같은 것이 그 네 귀퉁이를 땅에 붙들어 매고 내려오는 것을 보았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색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는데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말하기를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지 아니한 물건을 내가 언제든지 먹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보자기가 곧 하늘로 올리어 가니라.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심하더니 마침 고넬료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우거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저더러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치 말고 함께 가라. 내가 저희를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말하기를 내가 곧 너희의 찾는 사람이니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하니 저희가 대답하되 백명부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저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이튿날 일어나 저희와 함께 갈새 욥바 두 형제도 함께 가니라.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 일가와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의 모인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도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과 가까이 하는 것이 율법에 어긋나는 줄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지 않다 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를 부르러 왔을 때 사양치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